안녕하세요. 엔트리 게임 제작 무작정 따라하기의 저자 박혜정입니다. 베어런 게임은 귀여운 곰이 오른쪽에서 다가오는 바위를 점프해서 피하는 게임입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플레이 시간에 따라 점수가 올라가고 곰이 바위에 닿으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제 귀여운 베어런 게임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베어런 게임은 총 세 개의 화면으로 구성이 됩니다. 먼저 시작 화면은 게임이 시작될 때 사용할 화면이고요. 게임 화면은 실제 게임이 진행되는 화면입니다. 게임 오버는 게임이 끝났을 때 점수를 알려주는 화면입니다. 세 개의 장면을 먼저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면 추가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장면 이가 추가가 되죠. 다시 한번 장면 추가를 클릭합니다. 세 개의 장면이 추가가 되었으면 자, 이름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면 일의 이름은 시작이라고 변경하고요. 장면 이는 게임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장면 삼은 게임 오버라고 입력합니다. 그래서 세 개의 장면을 추가해 보았고요. 이제 각각의 장면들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 장면을 클릭합니다. 엔트리봇 오브젝트는 삭제 버튼을 클릭해서 삭제합니다. 게임 제목이 표시될 글상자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글상자 탭을 선택하고요. 글상자의 내용에 베어런 게임이라고 입력하고 글꼴은 필기체로 지정하고요. 글자 색상은 흰색으로 지정한 후 배경은 투명으로 지정합니다. 그러면 입력한 문자열이 안 보이게 되죠. 확인하고 싶으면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글상자의 정보를 수정하기 위해 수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이름은 제목이라고 입력하고요. X좌표를 삼십으로, 그 다음에 크기를 백오십으로 지정합니다. 자, 다음으로 게임을 시작할 때 사용하는 시작 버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추가하기 대화 상자에서 글상자를 선택하고요. 글상자의 내용에는 시작하기라고 입력한 후 글자 모양은 필기체, 글자 색상은 흰색으로 지정하고요. 자, 배경은 연두색으로 지정하겠습니다. 글상자의 배경색이 투명일 경우에 투명한 부분은 클릭되지가 않으므로 글상자 오브젝트를 지금처럼 버튼으로 사용할 때는 반드시 글상자 오브젝트의 배경색을 투명이 아닌 다른 색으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자, 다시 정보 수정해 보도록 할게요. 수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이름은 시작 버튼이라고 변경하고요. 자, Y좌표를 마이너스 백으로 수정하고 크기는 그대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게임의 주요 캐릭터가 되는 곰과 배경인 잔디밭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검색창에 곰이라고 입력하고 검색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곰 일 오브젝트를 사용할 거고요. 자, 다음으로 배경으로 사용할 잔디밭을 검색합니다. 자, 잔디밭을 선택하고 두 개의 오브젝트를 추가하기 위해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곰과 잔디밭이 추가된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곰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고요. 수정 버튼을 클릭을 해서 자, X좌표를 마이너스 백삼십오로 지정하고요.
크기는 약간 작게 칠십오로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본 시작 화면이 구성이 되었는데요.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시작 화면에서 게임 장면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시작 화면에서 게임 장면으로 넘어갈 수 있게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글상자 오브젝트를 선택하고요. 블록 꾸러미에서 시작 카테고리에 있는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블록을 블록 조립소로 가져오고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게임 장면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시작 카테고리에 있는 시작하기 블록을 이렇게 가져오고요. 여기에서 장면이 시작 장면이 아니라 게임 장면으로 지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시작에서 클릭을 해서 장면을 게임으로 지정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기를 클릭하면 게임 장면으로 어, 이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자, 시작 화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장면이 시작에서 게임 화면으로 이렇게 전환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